네, 구급독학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버전으로 이미 바뀐, 올해부터 바뀐 공무원 시험 어떻게 대비하는지 제일 기초적인 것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국어, 영어. 저한테 제일 자주 들어오는 질문이 뭐냐? 기출 없는데 어떻게 기출로 공부하냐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이거는 작년 구무합 영상에도 찍었지만 저는 작년부터 말했어요. 기출문제 당연히 의미가 없지. 시험이 바뀌었잖아. 그럼 우리는 뭘로 해야 돼? 에? 예상 문제집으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작년에 올해를 예상해서 나온 예상 문제집은 솔직히 뭐 영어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치는 시험이니까 문제집 퀄리티가 괜찮았어요. 근데 국어는 문제집 퀄리티가 구데기가 되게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어떻게 꽤 괜찮은 문제집을 찾았고 그렇게 한 권만 반복해서 돌려가지고 백 점을 맞았고요. 특히나 국어, 영어는 막 문제를 여러 개 많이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라도 완벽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다? 예상 문제집으로 공부를 하되 퀄 괜찮은 문제집을 찾아야 되는데 이건 누구의 몫이다? 선생님들의 몫입니다. 근데 아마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기출문제 양도 두 개가 늘었고 아마 강사들이 좀 더 꼼꼼하게 문제집을 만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아마 엔간하면 괜찮겠다. 근데 여기서 국어 문제집이 퀄이 좋은지 안 좋은지 좀 체크하는 꿀팁은요. 만약에 본인이 수능 국어에서 삼 등급 이상을 받았습니다. 근데 어? 모의고사를 풀었는데 점수가 막 오십 점, 육십 점 이렇게 나와. 그러면 높은 확률로 문제가 쓰레기여서 점수가 낮게 나오는 거니까 국어, 영어 공부하시기 전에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국가직, 지방직 문제를 한번 시간 재고 풀어보세요. 국어랑 영어를 과목별로 삼십오 분 재고 풀어가지고 본인 점수를 보고 나서 앞으로 공부 방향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정해야 돼요. 저한테 그냥 무턱대고 아, 저 국어 영어 no base인데 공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 아니 영어 삼십 점 맞고 no base라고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요. 영어 육십 점, 칠십 점 맞고 no base라고 하는 분도 있어요. 저는 영어 국어 구십 점인데도 no base라고 하는 분까지 만나봤습니다. 그래서 그냥 no base라고 저한테 무턱대고 공부 어떻게 하냐 하면은 뭐 답을 줄 수가 없고 이걸 풀어봐서 본인 점수를 보고 방향을 정하는데, 만약에 그냥 풀어봤어. 근데 국어, 영어 둘 다 구십 이상 나왔어. 이러면은 지금 시험 트렌드에서는요, 국어, 영어 공부를 안 해도 돼요. 그냥 다른 과목만 공부해도 그냥 시험 개꿀로 붙으니까 구십 이상이시면은 괜히 국어, 영어 뭐 매일 한 시간씩 공부한다고 죽쓰지 마시고 딴 거부터 올리시고요. 이 오십에서 팔십오 점대가 제일 마의 구간인데 팔십오 점까지는 한 곳만 돌려도 올라가는 성적입니다. 근데 만약 본인이 둘 다 막 팔십오 점이야 이러면은 본인이 준비하는 지역의 합격선 같은 거 보고 전략적으로 접근하시면 돼요. 준비하시는 직렬과 지역의 합격선에 따라서 본인이 국어 영어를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안 해도 합격한다. 이게 전략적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무턱대고 공무원 시험 준비한다고 국어 영어 막 죽어라 하는 게 아니고 일단 준비하는 시험의 합격선부터 보고 나서 전략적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거 첫 번째 정리하자면요, 기출 당연히 없어요. 기출이 없으니까.
기출 문제 괜히 섞어낸 거 이상한 거 보지 마시고 그냥 예상 문제로 공부하되 양치기로 문제 늘리지 말고 한 것만 잡고 돌려라. 그리고 영어는 시험 바뀌면서 문법 문제가 스무 문제 중에 세 개밖에 안 나옵니다. 그럼 뭐냐? 딴 거 다 맞추면 팔십오 점이란 말이에요. 이것도 참고해서 전략 짜는데 잘 해보세요. 네, 이거 no base 되냐? 라는 질문도 제 라이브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상 들어오는 질문이죠. 그냥 여기서 답 드리자면은 되죠. 에? 저도 no base였고요. 당장 제 유튜브나 제 블로그의 합격 수기만 봐도 진짜 밑바닥에서 올라오신 분들이 세고 셌어요. 그리고 애초에 저희가 뭐 어? 대단한 시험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구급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데 베이스 없으면 접근도 못할 정도의 시험이냐고. 당장 당신 수준을 한번 생각해봐. 어? 당신이 공부를 잘했으면 이 시험을 솔직히 준비 안 하잖아요. 그냥 학창시절 다닐 때, 이거 제 얘기입니다. 공부 그냥 뭐 적당히 안 했어. 에? 근데 이제 취업은 해야 돼. 할 건 없어. 그러면 구급 공무원 시험 준비하잖아. 다 no base라고. No base 되냐고 묻지 마시고 일단 해보세요. 근데 본인이 진짜 no base인지 판단하기 좋은 방법이 뭐냐고? 국가직이랑 지방직 문제 풀어보고 점수 보고 생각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단골 질문, 최소 몇 개월 공부를 해야 되냐? 하루에 최소 몇 시간 공부해야 되냐? 이것도 제가 획일적으로 답변을 드릴 수는 없어요. 이것도 그냥 사람마다 베이스에 따라서 천차만별입니다. 사람 베이스도 중요하지만 준비하시는 지역의 합격선 이런 거에 따라 천차만별이에요. 저 커트라인 육십 점대 하는 행정직 합격하려면 저 솔직히 일주일만 있으면 합격하고요. 그러니까 이거 사람마다 다른데 굳이 여기서 제가 획일적으로 한번 찝어주자면은 안전하게 안전하게 육 개월 이상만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구 개월까지만 잡으시면 됩니다. 괜히 주변에서 매스컴에서 공무원 시험 경쟁률 빡세다, 어려운 시험이다 하지. 나도 준비할 때 저렇게 들었고, 난 공무원 시험 준비한다고 하니까 지잡대 교수가 나한테 최소 이 년은 잡으라고 저한테 말을 했어요. 나보다 공부 잘하고 날고 기는 선배들도 이 년이면 잘한 거고 삼 년, 사 년이 걸린다고. 근데 구 개월 만에 붙었죠, 초시에. 왜? 공부만 똑바로 하면 되니까. 안전한 기간은 육 개월에서 구 개월까지고, 여기서 더 길어지면요 시험이 루즈해져요. 구 개월 진짜 길고요, 육 개월도 진짜 길고, 저 올해는 사 개월 한번 준비해봤죠. 이 사 개월도 진짜 자살할 뻔했어요. 이거 진짜 깁니다. 공부 시간, 기간 무작정 길게 잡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현실적으로 본인이 할 수 있는 기간을 잡으시고 루즈하게 길게 잡지 말고, 또 뭐 너무 진짜 공부도 안 해봤는데 말도 안 되게 단기 합격 이것도 굳이 잡지 마시고, 기간은 이렇게 정하시고, 하루 공부 시간, 어? 선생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순공 시간 얼마나 해야 되냐, 이것도 당연히 사람마다 준비하는 시험마다 다르겠지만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이면 이거 진짜 긴 시간입니다. 공부를 해보고 정하세요. 뭐 어디 이상한 데 들어가가지고 여덟 시간, 열 시간, 열두 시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상식적으로 인간이 할 수 있는 거는 네여섯 시간만 집중하면은 머리가 아작나요. 에? 이거를 그렇다고 그냥 맨날 네 시간만 구 개월 꾸준히 해야지 이게 아니고 유동적으로 좀 하면 돼요. 그냥 본인이 그냥 공부 꾸준히 할 수 있을 때 네 시간으로 쭉 가다가 아, 공부 한 세 달, 네 달쯤 했는데 성적이 좀 아직도 바닥인 것 같아. 그러면 스스로 똥줄 탈 거 아니야. 시험 떨어질까봐 겁이 나잖아. 그럼 그때는 공부를 더 하면 돼. 저도 공부 여덟 시간, 열 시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걸 절대 꾸준히 못하지. 이거 한 일 주, 이 주 음? 하이퍼 버닝 때리면은 인간적으로 버틸 수가 없어. 그래서 평균으로 따지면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만 해도 이 시험은 떡을 쳐요. 근데 공부가 안 되면은 여덟 시간, 열 시간 할 수도 있고, 막판에 공부할 게 없어. 공부를 너무 잘해놔서 할 게 없으면은 두 시간만 해도 되고 한 시간을 해도 되고. 그럼 또 좋아하는 거, 일주일에 휴식은 얼마나 해야 되나? 주 일 회 휴식에서 이 회 휴식 정도면 됩니다. 아니지, 주 일 회 휴식에서 이 점 오 일까지 됩니다. 처음에 공부에 좀 열의가 올라서 파이팅 넘칠 때, 그리고 공부 좀 했는데 똥줄 타서 어? 성적이 바닥이라서 똥줄 탈 때, 이때는 주 육 일 공부 빡세게 달리고 하루는 쉬어주면 돼요. 근데 아 공부 막 슬럼프도 오고 어? 공부도 하기 싫고 성적도 잘 나와, 공부하기 싫을 때 이틀 쉬면 되거든요. 주 오 일 공부하면 돼요. 근데 주 오 일 공부도 사실 빡세단 말이야. 그럼 그냥 공부하는 날 중에 하루는 날 잡고 절반만 공부하고 절반은 쉬면 돼요. 저 올해 스터디 with me 공부한 거 보면은 아침 열 시부터 점심 먹을 때까지 공부하고는 피씨방 가서 롤 한 적이 꽤 있습니다. 왜 그랬냐면 공부가 안 잡히는데 계속 앉아있는 것도 미련한 짓이에요. 공부가 안 되면 휴식을 취하고 다시 돌아와서 공부를 하면 돼요. 그러니까 저한테 본인 무슨 직렬 준비하는데 몇 개월 남았는데 될까요? 이렇게 너무 추상적인 질문을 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준비하는 시험 합격선이랑 어? 본인이 공부할 수 있는 어? 그 일단 공부를 좀 해보고 정하는 게 맞다. 네, 또 단골 질문이죠. 어디서 고승덕 선생님 합격수기 보고 온 사람들이 제일 막 삘 받아가지고, 아 나는 수면시간 하루에 나폴레옹 수면법 해가지고 네 시간 자고 눈 뜬 시간 다 공부할 거다 라고 하는데 오래 못 가요 그거. 어? 아니 뭐 한 달, 아니 한 달도 못해. 한 일주일 뒤에 시험이면은 그럴 수 있어. 근데 저희 공부 좀 길게 준비하잖아요. 수면 시간은 전업 수험생 기준으로는 알람 맞추지 말고, 수면 패턴 뭐 아침에 일어날지 뭐 아침 여덟 시 일어나고 이런 거 정하지 말고 그냥 잠 오면 자고 눈 뜨면 일어나면 돼. 일어나면 일어나자마자 또 바로 공부할 것도 아니고, 제 루틴은요, 내가 밤 열두 시에 자든 새벽 세 시에 자든 알람 안 맞추고 푹 자면은 열두 시에 일어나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새벽 세 시쯤에 자자. 그리고 알람 안 맞추고 열두 시에 눈을 떠가지고 대충 일어나자마자 뭐 해? 바로 어떻게 공부해? 일어나서 폰 만져야지. 폰 만지고 대충 아점 먹고 대충 좀 씻은 다음에 오후 세 시부터 공부를 합니다. 네? 그리고 공부 좀 하다가 저녁 먹고, 저녁 먹고 또 바로 앉으면 더부룩하잖아. 산책해야지. 산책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하고 공부하고 자면 돼요. 예? 공부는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어디 감옥 같은 데 갇혀가지고 본인을 너무 얽매이면서 막 공부를 하지 마세요. 그 정도로 준비할 시험 아니에요. 그냥 진짜 눈 뜬 시간에만 해도 그렇게 사람들이 부르짖는 순공 여섯 시간, 여덟 시간 할 수 있으니까 온갖 유혹 다 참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하세요. 술 먹고 싶으면은 저 일주일에 한 번은 술 마셨고요. 게임하고 싶으면은 전 맨날 한 시간 잔잔하게 하고 일주일에 하루는 게임 반나절 때렸고요. 여행 가고 싶으면은 저 시험 사 개월 준비할 때도 해외여행도 갔다 오고 했어요. 삼 박 사 일, 사 박 오 일 여행 그냥 갔다 오라고. 돌아와서 공부 열심히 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 시험은 대비를 어떻게 해야 되냐. 공부만 하면 된다. 보통 공부를 안 해요. 마지막으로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리자면은, 제가 이제 공무원 시험 공부 어떻게 할지 봐드리는 분들 중에서 삼십 퍼센트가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교통사고를 당해서 최소 한 달에서 세 달까지 다들 공부를 못했어. 왜 그럴까? 이상하게 내 가족, 내 친지, 내 친구들은 다 건강하게 잘 살고 있는데 내가 공부만 봐주면 다 교통사고를 당해서 입원을 해요. 다 공부를 몇 달씩 놓는 기간이 생겨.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내가 명탐정 코난도 아니고 나랑 공부 얘기했다고 다 교통사고 당할 일은 아니잖아. 공부를 하면 됩니다. 공부를 해야 돼요. 꾸준히 하는 게 제일 힘듭니다. 그래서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이 시험이 적어도 공부를 했는데 떨어질 시험은 아니다. 뭐 이상하게 하면 떨어지겠지. 근데 진짜 공부만 하면은 붙는 시험이니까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적어도 진짜 내년에 합격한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시고, 괜히 막 내후년 삼 년 뒤 이렇게 자꾸 공부하면은 더 멀리 갈 수도 있어요. 시험은 한 번에 붙고 빨리 때려쳐야 됩니다. 공부를 인생에서 질질 끌고 간다는 것 자체가, 아니 공부도 아니지, 시험 합격을 위해서 그 막 온갖 제약을 받으면서 하루에 막 두세 시간 공부하는 것 자체가 이미 지옥에 있는 거니까 빨리 탈출을 해야 돼요. 네, 뭐 일단 이렇고요. 앞으로 공부 처음부터 뭐 어떻게 준비하고 시험 당일까지 어떻게 마무리할지 차차 시리즈로 찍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